몽골에 수출 보냈습니다. 그동안에. 그동안에 와, 못된 친구들 만나갖고 형님하고 온 애들이 날, 나를 힘들게 만들었대가 고민하다가 저 머리 다친 거야, 내가. 먼저 무슨 차에 코란도에서 쳤잖아, 거기는. 그죠? 이 자리야, 그죠? 근데 이 차가 이제 미국 차야, 어떻게 보면은. 그렇잖아요. 그죠? 이거를 수입하려고 그런다는 거야. 연비 개선 시켜갖고. 한번 보시자고. 누가 믿겠냐고. 고객님 날 인정해 고맙고 감사하고 이 자리 또 찾아뵙고. 아이고, 당연히 그만 차. 휘발유차구만. 가솔린 차. 그래. 터보가 없는 차 같아. 느낌에.
터보가 없어 얘는.
그쵸? 네. 내가 알고 말씀드리잖아. 얘가 터보 역할을 할 거라고 그랬잖아. 이 기술이. 이걸 누가 믿냐고요. 그리고 이제 효과 나타나는 걸 나한테 좀 정보를 주시고 카톡으로 찍어서 좀 보내주시든가 이렇게 하면 좋겠어. 어차피 날 안 인정하니까 고맙고 거기는 감사하지만 나 여기까지 왔잖아. 그냥 괜히 온 것도 아니고 정보가 필요해 돼 이게. 그게 국익에 도움되는 일이라니까 이게가. 우리 고객님 다 눈치챘다고. 이게 괜히 타겠어요 차를. 기름값 나와 이거 다 차. 차값 나와. 얼마인지 몰라도 차값 얼마 줬, 얼마 줬어요? 이 차?
삼천육백인가?
그러면 국내
아니, 아니야. 사천.
우리 계지만 국내 차 큰일 났구만.
어, 사천 얼마 됐지?
이 연비 개선에 기어봐. 그 돈 갖고. 할부금 나와요. 저 말 이해하면. 그게 고객님은 써봤기 때문에 그 맛을 안다고. 이걸 누가 하냐고. 현대자동차도 못 알아줘서 그런다니까. 오죽하면 내가 머리 다친 거 알아? 이참에 이판저판에 누구만 인생 끝나니까 미국에 줘버렸어, 아이템.
음.
진짜 줘버리도 많아 하잖아. 환경 때문에. 이참을 시동 걸어보시겠어요? 한번 시동 물 나오는지 봐야 돼서. 물 나오는지 지금. 한번 걸어보세요. 일부러라도. 시동 걸어보세요. 물 나오나 안 나오나 몰라래. 배기에서 물 나와야 돼. 예. 배기에서 물, 나, 물 나오면 문제가 있는 거야, 다. 불연소 시킨다는 거야. 기름값 냄새, 기름 냄새고. 배기가 있구나. 아, 연소는 잘 쳐왔나 보다. 아, 맞았어. 이게 물 나와야 되고 나오잖아. 인정하잖아, 저가. 그죠? 이거 막 쏟아져 나온다는 거야. 이걸 누가 믿어주냐고. 일반 차는 이렇게 안 나와, <laughs> 고객님. 이제 좋은 차들은 나와 좀. 지금 날씨, 온도 차이 때문에 또 나온 것도 있어. 그렇지만 기본적인 건 이를 여기 있다고. 고객님이 다 인정하니까 고맙고. 이건 쿨쿨 나와야 돼, 앞으로. 더. 이거 계속 가솔린이라면 더 나와. 애기 정보를 쓸겠습니다. 저짝 저게 전에. 예. 인정을 할 거니까도.